자, 모두들 안녕하십니까? 빡빡 닭입니다. 8월 31일 신규 업데이트가 시작했습니다. 카페 가서 보시기 귀찮은 여러분들과 또 저와 함께 보시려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어떤 패치가 진행됐는지 알아봅시다. 자, 챕터 1 최적화 관련. 첫 번째, 더욱 편리해진 이동. 원래 이런 식으로 부대를 뽑아냈잖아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부대를 뽑아냈는데 더 편리해진 부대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빈 공간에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뜹니다. 손가락을 떼시면 이런 식으로 빈 땅에 행군과 도시 이전을 할 수 있어요. 이거 아주 잘 만들었네요. 개꿀. 두 번째, 사령관 설명 기능. 라오킹의 불편한 점이 이런 불친절한 설명이었습니다. 근데 이 점이 바뀌었습니다. 사령관으로 들어가시면 이러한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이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점이 정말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? 자, 세 번째, 리처드와 이성계 사령관이 오늘의 특화 패키지에 추가가 됩니다. 이 내용 미쳤죠? 일단 리처드 성계가 프리드리히 이후에 나오는 거면 조금 아쉽습니다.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리처드 성계를 각성 안 할 리가 없으리라 생각되니깐요. 여튼 추가가 되는데 어떻게 진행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추가가 된다는 점, 이 내용 정말 좋은 것 같네요. 자, 네 번째, 신규 사령관 출시. 자, 이번에 마틸다가 나왔습니다. 영웅 사령관이죠. 근데 제가 마틸다를 먼저 찍고 영상을 올려버렸네요. 하하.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채집 영웅 사령관으로 석재에 좀 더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실크로드 관련이고요. 이제는 실크로드는 하나의 부대만 파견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는 장비 도감입니다. 장비 도감 조각 같은 거 클릭 시 이제 장비 속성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이제 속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조금 불편했는데 아주 좋은 기능이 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. 자, 챕터 2 이벤트 관련. 첫 번째, 트리 이벤트 생일 축제 이벤트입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, 라오킹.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생일 축제 이벤트가 뜹니다. 하나씩 살펴볼까요? 대박 출석 이벤트. 접속만 해도 마틸다를 주네요. 개꿀띠. 또한 각종 보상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접속하세요. 일단 트리 이벤트 할 때 같이 나오는 이벤트들이 있죠. 바로 100개의 퀘스트 이벤트. 이 공략법은 제 영상에 있으니까 모두 참고 바랍니다. 축제 케이크를 클릭하면 저희가 말하는 트리 이벤트가 뜨죠. 개인 트리 이벤트입니다. 트리 이벤트 중 최상의 이벤트, 개인 트리. 7000 루비를 소모하면 그대로 다 받을 수도 있고 황금 뚝배기 또한 짭짤하게 주기 때문에 해자 이벤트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얻는 방법은 기존과 동일하고요. 껄껄. 자, 두 번째, 공카에서는 작전 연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서버거든요, 이거는. 그런데 1분 1초가 나오네요. 1분 1초는 모두 잘 아시죠? 이런 식으로 5분 내로 최대한 많은 야만인을 때려잡는 건데, 야만인을 때려잡을 때마다 시간이 늘어나요. 시간도 최대 한계치가 있고요. 그 시간 내로 최대한 많이 때려잡아주는 이벤트입니다. 1분 1초는 그러한 이벤트고요. 작전 연습은 이거는 로하가 나오는데 그 로하를 때려잡으면 로하가 스킬을 하나씩 배웁니다. 그렇게 해서 한 부대로 계속 로하를 두들겨 잡는 겁니다. 이것은 생각보다 난이도 있는 이벤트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세 번째, 최강의 정점. 다른 서버와 함께하는 이벤트로 전투력을 향상시켜 점수를 얻는 겁니다. 여기서 10위 안에 들면 각종 보상과 더불어 영구로 전설성을 하나 받습니다. 누가 최강의 정점이 될까요? 여튼 그러한 겁니다. 이 최강의 정점 100만 포인트를 획득하면 황금 뚝배기 5개를 얻을 수 있으니까 100만 점은 모두 채워주시는 거 추천드려요. 마지막으로 추가로 커스텀 패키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커스텀 패키지가 새로 생겼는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일단은 무료니까 하나 먹을게요. 이런 식으로 무료로 하나 먹고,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구매를 시작하는 건데 이거를 고를 수가 있어요. 참 좋죠. 자기가 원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웃긴 게 바로 이것도 살 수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꼭 이렇게 한 단계씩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황금 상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황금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고를 수가 있어요. 초특급 해자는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에 맞게 마치 이름 그대로 커스텀, 자신의 입맛대로 만들 수 있는 패키지 상품입니다. 나온 거는 괜찮아 보여요. 그냥 이런 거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커스텀 패키지 사는 게 자기가 원하는 걸 고를 수 있으니까 좀 더 좋겠죠. 이런 걸 패치했네요, 여러분들. 그럼 알아두세요. 자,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역시 기대가 되는 건 개인 트리 이벤트입니다. 황금 뚝배기를 달라 릴리즈! 지금 내 이성계가 각성까지 한 스킬만 남았다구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뾰뿅.